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삼 단원 길이재기 단원에 모두 공부를 마치고 얼마나 알고 있는지 확인해보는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교과서 칠십사 쪽과 칠십오 쪽의 문제를 스스로 풀어본 다음에 영상을 다시 재생해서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같이 확인해 볼게요. 백 센티미터를 몇 미터라고 하는지 기억나죠? 백 센티미터를 우리는 더 큰 단위인 일 미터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일 미터가 여섯 개 있는 육 미터는 몇 센티미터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육 미터는 육백 센티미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삼백사십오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을 때 얘는 삼백 센티미터 더하기 사십오 센티미터로 나눌 수 있다 했어요. 이 중에서 삼백 센티미터는 몇 미터로 바꿀 수 있을까요? 삼 미터로 바꿀 수 있고 남은 사십오 센티미터를 그대로 써서 삼백사십오 센티미터는 삼 미터 사십오 센티미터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거꾸로 구 미터 팔 센티미터도 한꺼번에 합쳐서 센티미터로 쓸 수 있었죠. 구 미터는 구백 센티미터였어요. 구백 센티미터랑 팔 센티미터를 합쳐서 구백팔 센티미터라고 한꺼번에 말하고 표시할 수 있었습니다. 이 번 다음의 길이를 나타낼 때 알맞은 단위는 센티미터와 미터 중 어느 것인지 써봅시다. 학교 건물의 높이 센티미터로 표시하는 게 좋을까요? 미터로 표시하는 게 좋을까요? 네, 학교 건물의 높이는 아주 높기 때문에 미터로 표시하는 것이 더 편리합니다. 연필의 길이는 네, 센티미터로 표시하는 것이 좋죠. 비행기 아주 크죠. 비행기의 길이도 미터로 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손의 한 뼘의 길이는 미터로 표시할 수는 없겠죠. 센티미터로 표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삼 번은 우리 길이의 합 그리고 길이의 차를 구해보는 활동인데요. 길이의 합 기억나죠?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미터는 미터끼리 더하고 뺀다고 했어요. 자, 센티미터끼리 먼저 더해보겠습니다. 자, 삼십칠과 오십을 더하면 되는데요. 일의 자리부터 칠 더하기 영은 칠, 삼 더하기 오는 팔 해서 팔십칠 센티미터. 자, 이제 미터는 미터끼리 한번 더해볼 건데요. 오 더하기 삼은 팔, 그래서 팔 미터 팔십칠 센티미터가 됩니다.
이번에는 길이의 차를 구해볼 건데요. 마찬가지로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빼고 미터는 미터끼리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십구 빼기 삼십육을 하면 되는데요. 일의 자리부터 구에서 육을 빼면 삼, 육에서 삼을 빼면 삼. 자, 그래서 삼십삼 센티미터. 자, 이제 미터에서 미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육에서 이를 빼면 사죠. 그래서 사 미터 삼십삼 센티미터가 됩니다. 칠십오 쪽에 사 번 보겠습니다. 수일이는 길이가 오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인 긴 색테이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동생에게 얼만큼 잘라 주었더니 삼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가 남았습니다. 동생에게 준 색테이프는 몇 미터 몇 센티미터일까요? 동생에게 준 부분이 이 오른쪽에 있는 선생님이 노랗게 칠하고 있는 이쪽이죠. 자, 우리 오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에서 얼마를 뺐더니 삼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가 남았다. 그럼 우리 알고 싶은 이 부분을 구하려면 전체 길이에서 남아있는 부분을 빼면 동생한테 준 요 부분만 남겠죠. 그래서 식을 써보면 오 미터 팔십오 센티미터에서 남아있는 삼 미터 삼십오 센티미터를 빼면 동생에게 준 색테이프의 길이가 나올 것 같아요. 한번 마찬가지로 센티미터는 센티미터끼리, 미터는 미터끼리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센티미터부터 일의 자리 오에서 오를 빼면 영, 팔에서 삼을 빼면 오, 그래서 오십 센티미터고요. 미터를 보겠습니다. 오에서 삼을 빼면 이, 그래서 이 미터 됐네요. 정답은 그래서 이 미터 오십 센티미터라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 번입니다. 길이가 이 미터에 가장 가까운 줄을 가진 친구의 이름을 쓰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말해보세요. 자, 우리 그러면 지금 보니까 도영이는 이백이십 센티미터, 연수는 이 미터 십오 센티미터, 네, 준기는 일 미터 구십 센티미터예요. 자, 그럼 일단 한 가지로 바꿔주는 게 좋겠어요. 도영이가 이백이십 센티미터라고 되어 있으니까 도영이도 몇 미터 몇 센티미터인지 바꿔볼게요. 이백이십 센티미터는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럼 한번 얼마나 친구들이 차이가 나는지 보겠습니다. 자, 도영이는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인데요. 이 미터랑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네, 도영이는 이십 센티미터 차이가 나요. 연수는 이 미터 십오 센티미터니까 이 미터랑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십오 센티미터가 차이가 나요. 그러면 준기는 일 미터 구십 센티미터이니까 이 미터랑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네, 십 센티미터 차이가 납니다. 가장 가까운, 이 미터에 가장 가까운 줄을 가진 친구, 즉 차이가 가장 적게 나는 친구는 누굴까요? 네, 준기입니다. 마지막 육 번 문제입니다. 알맞은 길이를 골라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이십 센티미터, 백삼십 센티미터, 이 미터, 그리고 오 미터, 십 센티미터 네 가지 보기가 있는데요. 필통의 길이는 약 네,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긴 줄넘기의 길이는, 우리 긴 줄넘기는 아주 긴 줄넘기라서 우리 막 몇 모둠이 같이 들어가서 줄넘기 하고 뭐 우리 반 친구들이 다 들어가서 줄넘기 할 수 있는 아주 긴 줄 있죠? 그 줄넘기 길이 얼마나 될까요? 네, 줄넘기의 길이가 아주 기니까 오 미터 십 센티미터가 가장 어울릴 것 같습니다. 교실 문의 높이는 얼마 정도 될까요? 네, 보기에서 찾자면 이 미터 정도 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이번 단원에서 배운 내용들을 가지고 얼마나 잘 알고 있는지 확인해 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삼 단원의 마지막 탐구 수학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